예, 이번 시간에 임대보증금 등 간주입금 조정과 관련되는 부분 225페이지부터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임대보증금 간주입금과 관련되는 부분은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인 영리내국법인을 대상으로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인 법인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업체들이 이 규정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자, 그 다음에 주업이어야 되고 또 차입금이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조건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되기 때문에 간주입금 계산하는 사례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설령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이고 차입금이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했다 하더라도 주택을 제외한 나머지 부동산에 대해서만 보증금에 대해서 간주임대료를 계산합니다. 주택에 대해서는 간주임대료 계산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당해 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상당액을 입금 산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임대료 상당액 계산 규정을 비교를 해보면, 자, 법인세법, 소득세법, 부가가치세법 비교해보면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인 요건인 경우에는 주업인 경우에만 적용을 합니다. 법인세법은 주업인 경우에만 적용을 하는데 소득세법이나 부가가치세법은 무조건 적용을 합니다. 자, 차입금 요건에 대한 부분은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한 경우에 적용한다라고 법인세법은 규정이 되어 있지만 소득세법이나 부가가치세법은 무조건 적용이고요. 주택을 포함하느냐는 건데 법인세법은 주택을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소득세법은 포함합니다. 포함하고요. 부가가치세법은 제외합니다. 왜냐하면 면세이기 때문에 제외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자 수익이나 배당 수익을 차감하느냐 계산산식에서 법인세법 차감하고요. 소득세법 차감합니다. 부가가치세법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자, 신주인수권 처분이익이나 유가증권 처분이익 법인세법 차감하지만 소득세법은 해당 사항 없습니다. 부가가치세 해당 사항 없습니다. 자, 요 두 가지 제도가 간주임대료에 대한 계산 제도가 법인세법, 소득세법, 부가가치세법에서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갑니다. 내국법인으로부터 수입배당금에 대한 익금불산입과 관련되는 규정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교재 229페이지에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법인세법에서 법인에서 배당을 하게 되면 그 배당을 법인이 받아가게 되면 이미 배당하는 법인에서는 영업이익에 대해서 당기순이익에 대해서 배당하는 소득에 대해서 이미 법인세를 냈다라는 거죠. 법인세를 과세했기 때문에 법인세를 과세한 소득인데 그걸 배당받았다고 해서 다시 과세하게 되면 이중과세 문제가 나옵니다. 그 이중과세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제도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국법인이 당해법인이 출자한 다른 내국법인으로부터 받은 수입배당금이 있다라고 하면 수입배당금액에 익금불산입률을 적용한 금액에다가 이자, 지급이자 중에 익금불산입 배제액이 있습니다. 그 배제액을 차감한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계산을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익금불산입액은 배당금 지급법인별로 각각 계산을 합니다. 각각 계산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설업의 경우에는 공제조합 출자금에 대한 배당도 익금불산입 규정 적용 대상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일반 법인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법인으로부터 배당금을 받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지만 건설업의 경우에는 건설 면허를 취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제조합에 출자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출자를 하면 1년에 한 번씩 배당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배당금도 익금불산입 규정이 적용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익금불산입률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출자 법인이 지주회사 외인 일반 법인인 경우에 어떻게 될 거냐. 주권상장법인 무시하고요. 비상장법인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피출자 법인이 비상장법인인 경우에 출자 지분율 100%일 때는 익금불산입률 100%입니다. 50% 이상 100% 미만일 때는 50%고요. 50% 미만일 때는 30%를 적용을 해줍니다. 자, 대부분의 경우에는 50% 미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30% 익금불산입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출자 비율은 자회사의 배당 기준일 현재 3개월 이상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 등을 기준으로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익금불산입률을 적용해서 수입배당금으로 수령한 금액 중에 일부분을 익금불산입 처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통해서 세무사랑 프로에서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교재 227페이지에 세무사랑Pro 운영 방법이라고 해서 임대보증금에 대한 간주입금 조정명세서 작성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차입금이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하고 부동산 임대업을 주업으로 하는 영리내국법인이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가정을 하고 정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보증금에 대한 정보가 있고요. 건설비 상당액 관련되는 부분, 손익계산서에 대한 이자 수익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정기예금 이자율 1.2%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익금액 조정 쪽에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라고 하는 서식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해서 활성화를 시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작성을 하는데 첫 번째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이라는 탭이 있고 건설비 상당액에 대한 적수 계산하는 탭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탭에서 자, 임대보증금 적수 계산을 합니다. 1번에 나와 있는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하단 부분에 작성된 정보를 바탕으로 자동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제가 전체 삭제를 하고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을 합니다. 자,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게 되면 임대보증금 등에 대한 적수 부분이라고 해서 우리 일반 전표, 회계 전표에 대한 정보들을 반영하게 됩니다. 예라고 누르게 되면 자, 1월 1일 날 전기 이월 금액 8억 원이고요. 5월 30날 3억 원 보증금이 감소했습니다. 그죠? 정보가 반영이 돼 있죠. 7월 1일 날 5억 원 다시 들어왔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10억 원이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해서 임대보증금 적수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4번에 임대보증금 운용수익금액 명세 부분 가기 전에 3번에 보시면 건설비 상당액 적수 있죠. 건설비 상당액 적수는 건설비 상당액 적수 계산이라고 하는 탭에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4번에 임대보증금 운용수익금액에 대한 부분부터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익계산서에 이자 수익이 1,590만 원 들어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과목은 이자 수익이 되겠죠. 그래서 이자 수익으로 정리를 합니다. 이자 수익 계정 과목은 이자 수익으로 해서 계정 과목을 찾습니다. 그러면 계정 과목은 금액에는 1,590만 원입니다. 그죠? 1,590만 원이고요. 자, 보증금 운용 수익 금액은 얼마냐라는 겁니다. 보증금 운용 수익 금액은 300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300만 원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설비 상당액 적수로 갑니다. 두 번째 탭으로 가서 자, 임대 면적 등에 대한 적수, 건설비 총액에 대한 적수를 계산을 합니다. 건설비 총액은 총 6억 원입니다. 그죠? 1월 1일부터 6억 원입니다. 총액은 6억 원이고요. 자, 적수 계산이 됐습니다. 연도 중에 건설비 총액이 변동되지는 않죠. 적수 계산이 됐고요. 임대 면적에 대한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1일 기준으로 입실 면적이 얼마입니까? 10만 제곱미터죠. 10만 제곱미터입니다. 10만 제곱미터 365일 동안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뭡니까? 임대한 면적, 임대 면적 10만 제곱미터 임대를 했고요. 임대를 했고 변동이 있었죠. 그죠? 5월 30날 감소를 했습니다. 퇴실을 했죠. 3만 제곱미터가 퇴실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7만이 남았고요. 7월 1일 날 다시 재임대가 됐습니다. 그죠? 3만 제곱미터가 임대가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면적 기준에 대한 적수가 계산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적에 대한 총 면적입니다. 1월 1일 기준으로 10만 제곱미터가 있었죠. 10만 제곱미터 연면적에 대해서 적수를 계산을 했습니다. 자, 그 적수를 기준으로 해서 건설비 상당액 적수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된 적수를 기준으로 간주익금 조정 탭으로 다시 넘어오게 되면 이자율 1.2% 적용해서 익금 산입 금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48만 3,616원 계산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 부분 명세서 작성이 되고 나면 F3번 조정 등록을 눌러서 반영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임대보증금 간주입금에 대해서 48만 3,616원 기타 사외유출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F4 조정코드 도움이라고 해서 활용을 하시면 편리하게 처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조정명세서 작성했고요. 자, 그 다음에 수입배당금 명세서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부분은 사례가 233페이지에 있습니다. 결산재무제표에 반영되어 있는 수입배당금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수입배당금 명세서 관련해서 실행을 시키고, 자, 수익금액 조정명세서는 제가 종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회계관리 쪽에서 항상 재무제표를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12월 31일자 기준으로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임대보증금에 대한 부분도 보시면 임대보증금 있죠. 자, 이 부분이 입출금된 부분들이 다 정보가 나옵니다. 그죠? 이 부분이 우리 회계 프로그램에서 임대보증금 조정명세서 작성할 때 자동으로 반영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영업외 수익 쪽에 가면 이자 수익 금액이 있습니다. 이자 수익 금액 500만 원 있습니다. 주식회사 대안으로부터 수입배당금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500만 원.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자, 배당 수익이 들어왔으면 원천징수세액인 선납세금도 있어야 되는데 왜 선납세금은 회계 처리 안 돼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법인에게 귀속되는 배당 수익은 원천징수 대상 소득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당으로 원천징수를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원천징수를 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은 잘못된 걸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법인 조정에서 다시 자, 수입 배당금에 대한 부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F12 불러오기 메뉴가 있는 데는 무조건 불러오기를 눌러보시면 됩니다. 불러오기를 누르면 관련되는 회사 정보만 반영이 됩니다. 자회사 또는 배당금 지급법인에 대한 현황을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교재 자료에 보시면 주식회사 대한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죠. 그래서 법인명, 기타, 구분에서는 기타 법인, 주권상장법인이 아니니까 기타 법인이고요. 사업자 등록번호, 그 다음에 주소, 대표자, 발행주식 총수와 지분율을 등록을 합니다. 발행주식 총수를 모를 때에는 그러니까 등기부 등본을 발급받아서 주식 총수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분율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3번에 수입배당금 입금 불산 금액 명세를 작성하는데 이 부분은 2번에서 작성했던 배당금 지급 법인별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지금 사례에서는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주식회사 대한 배당금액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입력했고요. 자, 입금 불산입 비율은 자, 커서를 입금 불산입 비율 16번 난으로 이동을 시키면 팝업창이 뜹니다. 입금 불산입 비율이 뜹니다. 그러면 상단 부분에 있는 건 지주회사 수익금액과 관련되는 거니까 무시하시면 되겠고, 2번 일반 법인 수익금액입니다. 기타 법인이죠. 우리는 기타 법인이고요. 지분율 45%이기 때문에 50% 이하인 30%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30%의 입금불산입 금액 150만 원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지급이자 금액은 정보에 의하면 3번 자료에 지급이자가 1,035만 원 나옵니다. 1,035만 원. 자, 이 부분도 우리 손익계산서를 보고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손익계산서에 정보가 나와 있을 겁니다. 12월 달로 해서 손익계산서 조회를 해보시면 기본적으로 지급이자 비용 1,035만 원 나와 있죠. 자, 이 금액을 확인하시고 관련되는 정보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급이자는 얼마를 입력을 해야 되냐면 1,035만 원 중에 지급이자 손금불산입 규정에 의해서 200만 원이 손금불산입된 걸로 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200만 원 손금불산입 됐기 때문에 835만 원만 지급이자 기준으로 해서 입금불산입 규정 배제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이 835만 원 중에 30% 기준으로 해서 정리를 하는데요. 자, 입금불산입 적용 대상 자회사의 주식의 장부가액, 주식의 장부가액에 대한 적수입니다. 여기에는 적수라고 표현은 안 돼 있는데 적수로 계산을 합니다. 적수 계산하게 되면 뭡니까?
182억 5천만 원이 나옵니다. 자, 금액 입력했고요. 그러니까 출자법인의 자산총액에 대한 적수, 마찬가지로 사업연도 종료일 현재 자산총액에다가 365를 곱하면 됩니다. 그렇게 계산한 적수를 기준으로 해서 배제금액을 계산을 합니다. 배제금액 계산하면 25만 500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 차액금액 150만 원 중에 25만 500원을 차감하면 124만 9,500원을 익금불산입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계산이 됐다라고 하면 F3번 조정 등록을 눌러서 세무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입배당금에 대해서 뭡니까? 배당 수익 익금불산입 기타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조정코드 도움을 통해서 작성을 하시면 훨씬 편리하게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반 법인들 같은 경우에 수입배당금이 자주 발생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건설회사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출자공제조합에서 나오는 수입배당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서 익금불산입 규정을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교육 마치겠습니다.